자, 문제 읽어보면 원과 직선 사이의 거리. 자, 봐봐. 원이 이렇게 있어. 그럼 여기에 무수히 많은 점들이 있겠지. 이 많은 점들 중에서 어떤 점이 제일 이 직선하고 제일 가까울까를 보는 거야. 거리가. 그럼 요 점이라고 하면 얘가 거리가 되는 거야. 이 점이라고 하면 얘가 거리가 되겠지. 그럼 얘하고 얘하고는 누가 더 가깝고 멀지 모르잖아. 그지? 근데 제일 가까운 점이 어디 있는지 제일 멀리 있는 점이 어디 있는지를 찾는 거는 이렇게 하는 거야. 항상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에 이르는 거리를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서부터 요만큼이 제일 짧은 거리가 되는 거야. 알았니? 제일 긴 거리는 어디 있겠어, 그러면? 얘를 그대로 이렇게 올려줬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제일 긴 거리가 된다 이거지. 알았니? 제일 긴 거리가. 원 위에 있는 점들 중에서는 얘가 제일 긴 점, 얘가 제일 짧은 점이야. 자, 원의 방정식이 뭐냐면은 더하기 2x 빼기 6y 빼기 6은 0 이렇게 됐어. 이거 두 개 갖고서 완전 제곱식. X제곱 더하기 2x 반의 제곱 더해주고 빼주고 y제곱 빼기 6y 반의 제곱 더해주고 빼주고 빼기 6은 0 이렇게. 얘는 x 플러스 1의 제곱이고 y 빼기 3의 제곱이고 요거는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6 넘어가면 16이야. 다시 말하면 원이 있는데 요 중심이 마이너스 1,3이고 반지름이 4란 얘기지. 여기는 r제곱짜리니까. 자, 직선이 여기 이렇게 있어. 직선이 뭐냐 하면은 4x 더하기 3y 더하기 30은 0이야. 그러면 요 원의 중심으로부터 이 직선에 이르는 거리를 먼저 구해보자. 마이너스 1,3. 자, 그럼 루트 얼마가 돼? 제곱하고 제곱하면 16 더하기 9가 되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, 3 집어넣으면 9 더하기 30 이렇게 되겠지. 그지? 그럼 얘는 35야. 얘는 5가 되고 그래서 얼마가 되냐면은 7이 돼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르는 길이가 얼마냐면은 7이야. 그럼 원 위에 있는 어떤 점에서 이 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제일 짧을 때가 요 길이가 제일 짧을 때란 얘기지. 알았지?
근데 반지름이 얼마야? 4야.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7이고 반지름이 4란 얘기는 요 길이가 얼마란 얘기야? 3이란 얘기야. 그치? 그래서 거리의 최소값은 얼마다? 3이다 이거야. 자, 최대 길이는 얼마가 되겠어? 이걸 쭉 연장시켜서 2점일 때가 최대야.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7인데 반지름이 4니까 여기도 얼마가 돼? 4가 돼서 제일 길 때는 7 더하기 4니까 얼마다? 11이다. 그러니까 제일 길 때 11이고 제일 짧을 때가 얼마다? 3이 된다 이거야. 최대하고 최소는 10이라.